안녕하세요, 시라입니다. 저가요, 닉네임이 시라잖아요. 근데 저 진짜 이름이 최시은인데, 근데 이게 이름 바꾸는 거 몰라요, 저가. 근데 저가 이 닉네임을 바꿀까 생각 중이에요. 근데 닉네임이 시라라니까 좀 계속 어색해갖고, 제가 항상 시라라고는 하는데 이 캐릭터도 그렇고 모자 쓴 캐릭터와 살짝 겹치는 게 있는 것 같아갖고 바꿀까 생각 중입니다. 캐릭터까지. 어쨌든 이름은 꼭 바꿀 거고요. 일단은 이거 이름 바꿔볼 테니까 제가 생각해서 괜찮은 걸로 할 거니 여러분이 별로 좋아하진 않겠지만 바꾸겠습니다. 사정이 좀 있는데 제가 좀 생각해보고 좋다면은 아예 캐릭터까지 바꾸겠습니다. 저 이제 빨간색이 좀 지겨워져서. 근데 이게 제가 너무 바꾼 지 별로 안 됐는데 근데 바꾸게 되었네요. 네, 그러면은 캐릭터 한번 생각해보고 이름은 어차피 바꾸겠습니다. 네, 한번 이름 괜찮은 거 여기 써주세요. 네, 그러면 안녕.